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인 임시현, 남수현, 전훈영은 이십구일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결승전에서 중국을 세트 승점 오 대 사로 꺾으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번 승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시작된 한국의 양궁 강국 역사를 다시 한번 확인시키며 단 한 번도 시상대 가장 높은 자리를 내주지 않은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우승은 과거 올림픽 역사상 같은 종목의 십 회 내리 우승한 적이 없는 쾌거였습니다. 자세한 양궁 결승 부분을 강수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대회에서 활을 빠르게 쏘는 인천시청 소속 전훈영이 먼저 나섰고 막내 순천시청 소속 십구 세 남수현이 두 번째 사수로 활약했습니다. 세 번째 사수 한국체대 임시현은 경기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자리에 서서 팀을 이끌었습니다. 이들은 대회 내내 서로 짐을 나눠가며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임시현은 대만과의 팔 강전에서 한 번도 아홉 점 아래를 쏘지 않으며 육 대 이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덕분에 팔 강전에서 부진했던 전훈영은 네덜란드와의 사 강전부터 영 점을 맞추며 열 점을 네 개 포함해 여든네 점을 뽑아냈습니다. 남수현은 사 강전 슛오프에서 결정적인 열 점을 쏘며 결승 진출에 기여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세 선수가 각각 제 역할을 완벽히 해내며 세트 승점 사 대 사 상황에서 슛오프로 향했습니다. 전훈영이 열 점에 걸친 아홉 점, 남수현이 아홉 점, 임시현 역시 열 점에 걸친 아홉 점을 쏘며 총합 스물일곱 점을 기록했습니다. 중국도 스물일곱 점을 기록했지만 중국 양 샤오레이의 엑스텐으로 동점 상황이 되었을 때 전훈영과 임시현의 화살이 열 점으로 인정받으며 한국이 승리했습니다. 이번 대표팀은 경험이 부족하다는 걱정 속에 출발했었습니다. 임시현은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삼관왕에 올랐지만 올림픽 경험은 없었습니다. 전훈영과 남수현은 올림픽과 아시안게임은 물론 국제대회 경험이 적었습니다. 실제로 대표팀은 지난 사월과 오월 열린 월드컵 여자 단체전에서 중국에 연이어 패배해 이 연속 은메달에 그쳤었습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이 공통점인 세 선수는 호흡을 맞춰가는 단계라고 입을 모았으며 임시현은 분위기 메이커로 팀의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맏언니 전훈영은 가끔 엉뚱한 농담으로 동생들에게 여유를 주었고 막내 남수현은 언니들을 믿고 따랐습니다. 이러한 팀워크는 올림픽 직전 열린 유월 월드컵에서 다시 정상 자리를 탈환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올림픽 랭킹 라운드에서 세 명은 합산 점수 이천사십육 점을 기록하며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대표팀의 기록을 넘어서며 올림픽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임시현은 개인 자격으로 세계 기록도 경신했습니다. 한국은 올림픽에서 중국에 일에서 이 차 월드컵에서의 패배를 갚으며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선수들은 기쁨을 만끽하며 이제 개인전에서도 최고의 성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훈영과 남수현은 올림픽 이관왕, 임시현은 혼성전까지 합쳐 삼관왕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은 다시 한번 세계 최강임을 증명하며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 강수정이었습니다.
제사십오 대 대통령에 출마하고 있는 무소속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백악관의 자리를 마련해주는 대가로 트럼프의 대통령을 지지하는 조건을 제기하면서 또 다른 스캔들에 휩싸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무소속 대선 후보였던 케네디는 건강 및 의료 문제를 관리하는 자리를 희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지난 칠월 십삼일 암살범이 트럼프를 표적으로 삼은 후 몇 시간 만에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합의에 이르지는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수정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두 사람을 잘 아는 한 소식통은 트럼프가 토요일 저녁 케네디에게 연락했고 그날 밤 두 사람이 통화를 한 후 다음 주 밀워키에서 직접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밀워키에서 트럼프와 케네디는 상원의 인준이 필요하지 않은 잠재적 내각직과 기타 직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케네디는 과거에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비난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선 출마를 포기하고 트럼프를 지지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선거 팀원들은 이 합의가 까다로운 법적 및 정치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우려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네디는 잘 알려진 백신 회의론자이며 일부에서는 그의 입장이 선거 운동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케네디는 의료 관련 직책을 위해 로비를 벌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선거 운동 초기에 백신을 규제하는 연방기관에 대한 예산을 삭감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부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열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케네디는 월요일 한 언론 매체 인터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린이 건강과 만성질환 전염병 퇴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은 정당의 누구와도 기꺼이 대화할 의향이 있다는 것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자신에게 연락을 취한 것을 환영하면서도 민주당 지도부로부터 연락을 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비난했습니다. 트럼프와 케네디는 밀워키에서 만나기 전에 백신 접종에 대해 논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암살 시도 당일 밤 유출된 두 사람의 전화통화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상대방의 입장에 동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밀워키에서의 대화에 대한 명확한 결론은 없었지만 트럼프 대변인은 비즈니스 및 정치계의 중요한 인물들과 정기적으로 대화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대화는 법을 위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연방법 제십팔 장 오백구십구 조에 따르면 후보자가 후보 지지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미래의 직업이나 직위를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약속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앞으로 민주당 후보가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상 강수정 기자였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인기는 차기 민주당 후보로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일부 선거 전문가들은 러닝메이트에 따라서 선거 판세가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은 올바른 러닝메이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해리스가 현재 조 바이든 대통령의 뒤를 이을 민주당 대선 후보로 유력한 후보로 떠오른 가운데 네 명의 유력한 러닝메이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박찬 기자가 네 명의 인물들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물망에 오르는 사람은 앤디 베시어 켄터키 주지사입니다. 공화당의 텃밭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지지하는 후보를 꺾고 떠오르는 당내 스타로 명성을 쌓았습니다. 베시어 주지사는 지난해 당시 법무장관 다니엘 카메론을 꺾고 재선에 성공하면서 절제되고 끈질긴 스타일을 보여줬습니다. 베시어 주지사는 양질의 일자리부터 양질의 교육과 의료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미국인들의 일상적인 관심사에 집중함으로써 민주당원들에게 자신의 승리 공식을 따를 것을 촉구했습니다. 사십육 세의 베셔는 낙태권을 지지하지만 켄터키주에서는 강간과 근친상간 피해자에 대한 예외가 없는 극단적인 낙태 금지에 반대하는 메시지를 맞춤화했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통해 블루그래스 주를 안내하고 막대한 피해를 일으킨 토네이도와 홍수에 대한 대응을 주도하면서 공감과 세심한 배려로 폭넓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종종 한 시간 정도 지속되는 정기적인 기자 회견을 통해 연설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켄터키주에서 기록적인 경제 성장을 이끈 베시어 주지사는 보통 켄터키주의 최근 경제 성과를 홍보하는 것으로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기독교 신앙과 그 신앙이 자신의 정책 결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주 언급합니다. 변호사 출신인 베시어는 이천십오 년 주 법무장관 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후 이천십구 년에는 트럼프가 지지하는 공화당 소속 맷 베빈 주지사를 누르고 당선되었습니다. 베시어는 이선 주지사 스티브 베시어의 아들로 강력한 혈통으로 정계에 입문했지만 더 어려운 정치적 장애물에 부딪혔습니다. 앤디 베셔는 아버지와 달리 전적으로 공화당이 장악한 주의회와 공화당 의원들이 그의 우선순위 중 일부를 방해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켄터키의 모든 사 세 아동에게 주정부 지원 유치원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루이 쿠퍼 노스캐롤라이나 주지사입니다. 공화당이 유사한 연방 선거에서 일상적으로 우세하고 입법부도 장악하고 있는 주에서 이십 년 동안 여섯 번의 주 전체 총선에서 승리했습니다. 올해 육십칠 세인 쿠퍼 주지사는 주지사로서 높은 직무 지지율을 기록했으며 주 경제의 호황에 힘입어 행정부와 의원들이 그 공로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을 공교육과 낙태 권리를 위한 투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쿠퍼는 작년에 마침내 공화당 의원들을 설득하여 건강보험개혁법에 따라 메디케이드를 확대했지만 다른 노력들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다수당이 있는 의회에서 좌절되어 그의 공식적인 권한이 약화되었습니다.
롤리에서 동쪽으로 약 오십 마일 떨어진 작은 마을 애쉬 카운티 출신인 쿠퍼는 고등학교 쿼터백이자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의 젊은 민주당 대표로 학사 및 법학 학위를 모두 취득한 인물입니다. 친구들에게 쿠퍼라고 불렸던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로펌에서 일했습니다. 쿠퍼는 천구백팔십육 년 주 하원 예비선거에서 민주당 현역 의원을 꺾고 연방 하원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이후 십사 년 동안 의원을 지냈고 나중에 상원 다수당 원내대표가 되었습니다. 쿠퍼 주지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사업과 학교 활동을 제한하는 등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쿠퍼 주지사는 트럼프가 주 선거인단 투표에서 승리한 이천이십 년에도 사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쿠퍼 주지사와 그의 아내 크리스틴은 장성한 세 딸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크 켈리 애리조나 주 상원의원입니다. 우주비행사로서의 경력을 활용하여 오랫동안 공화당을 지지해온 주에서 온건파로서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고인이 된 공화당 상원의원 존 맥케인의 임기를 마치기 위한 첫 번째 선거와 이 년 후 임기를 채우기 위한 두 번의 선거에서 켈리는 다른 어떤 민주당원보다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애리조나에서 근소한 차이로 승리한 바이든 후보를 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섰습니다. 켈리가 전국적인 정치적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비극을 겪으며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인 가브리엘 기퍼즈 당시 하원 의원은 투손의 한 식료품점 밖에서 유권자들을 만나던 중 머리에 총을 맞았습니다. 이 총격 사건으로 여섯 명이 사망했고 정치적 폭력과 당파적 반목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기퍼즈의 생존으로 그녀는 전국적인 영감이 되었지만 유망했던 정치 경력은 단절되었습니다. 기퍼즈는 켈리와 함께 총기 규제 옹호 단체를 설립했고 켈리가 정계에 진출하면서 기퍼즈는 강력한 대리인 역할을 했습니다. 상원에서는 국가 안보와 군대, 미국 서부를 괴롭히는 가뭄 문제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미국 반도체 제조를 촉진하기 위해 바이든이 서명한 법안인 칩스 및 과학 법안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켈리는 해군 시험 조종사 출신으로 걸프전 당시 삼십구 회의 전투 임무를 수행한 후 나사에 입사해 우주왕복선을 타고 삼 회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뉴저지 출신인 그는 나사와 해군에서 은퇴한 후 투손의 기퍼스와 함께 정착했습니다. 켈리보다 이 년 먼저 민주당 후보로 선출되었지만 나중에 당을 떠나 무소속이 된 키르스텐 시네마 애리조나 주 상원의원과 달리 기퍼스는 당의 풀뿌리 지지층을 소외시키지 않은 채 무소속 유권자들의 지원을 유지해왔습니다. 다음은 조시 샤피로 펜실바니아주 지사입니다. 샤피로는 지난 선거에서 트럼프가 지지하는 극우 후보를 누르고 손쉽게 승리한 후 펜실베이니아 주지사 이 년 차의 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십일 세의 샤피로는 바이든의 대리인으로 케이블 네트워크에 출연해 대통령을 지원했으며 주 법무장관으로서 그리고 현재 주지사로서 수년간 트럼프의 공격에 초점을 맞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세 번의 주지사 선거, 두 번은 법무장관, 한 번은 주지사에서 엄격하게 각본에 따라 훈련된 선거 스타일로 승리하며 유권자들에게 뉴욕주의 거만한 정치 스타 존 페터먼 상원의원에 대한 낮은 자세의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주지사가 된 샤피로는 단추를 채우는 공개적인 태도를 버리고 더욱 자신감 있고 솔직한 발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인 샤피로는 친팔레스타인 시위에서 나타나는 반유대주의에 적극적으로 맞서고 하마스 제거를 위한 이스라엘과의 연대를 공언해 왔습니다. 그는 펜실베이니아주에서 낙태 권리에 대한 확고한 지지자이며 이천이십 년 선거 결과에 대한 도전을 물리치는 등 트럼프와의 법정 싸움에서 자신의 승리를 일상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제이의 천연가스주에서 에너지 문제에 대해 온건파로 자리매김하고 정치적으로 분열된 주 정부에서 초당파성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네 명의 강력한 후보 이외에도 경제 부문의 의외의 인물이 경쟁자로 나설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상 박찬 기자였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십구 일 미국이 다른 대통령 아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철회하더라도 다른 이십여 개국이 군사, 재정 지원 유지를 약속했다면서 우크라이나는 군사적 자립으로 가는 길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강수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블링컨 장관은 이날 미국 콜로라도주에서 열린 에스펀 안보포럼에서 모든 행정부는 물론 자체 정책을 수립할 기회가 있다. 그러나 우리는 미래를 확정할 수는 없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못할 경우 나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다행히 우리는 같은 일을 하고 있는 다른 이십여 개 국가가 있다면서 우크라이나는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민주적으로 자립으로 가는 경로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어떤 새 행정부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영토, 영향력 확장을 위한 시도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 의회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강력한 초당적 지지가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블링컨 국무장관이 오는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리해 조 바이든 행정부 하에서 있었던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 약속을 더 이상 지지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처음으로 직접 언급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군사 지원에 반대하면서 자신이 당선되면 내년 일월 취임 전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와 이 나라를 지원하는 국가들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날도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통화한 사실을 공개하고 재선에 성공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난 여러분의 다음 미국 대통령으로서 세상의 평화를 가져오고 너무 많은 생명과 셀 수 없이 많은 무고한 가족을 파괴한 전쟁을 끝낼 것이라면서 양쪽 즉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함께 와서 폭력을 끝내고 번영을 향한 길을 닦는 합의를 협상으로 이룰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밝혔었습니다. 미국 대선이 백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후보직 사퇴 후 카멜 해리스 현 부통령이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될지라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승리 가능성이 재선에 실패한 이천이십 년 대선 때보다 당선 확률이 높다는 전망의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이상 강수정이었습니다.
다음은 Kumc TV 공지 사항입니다. 엘에이 한국교육원은 고등학교 및 대학교에서 한국어, 한국문화와 한국학 등을 학습하는 한국 유학 클럽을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 세계에서 약 십팔만 명 이상의 학생이 유학을 가는 유학 선진국이며 미국에서도 매년 삼천에서 사천 명의 학생이 학위 및 비학위 과정으로 유학을 갑니다. 이번 한국 유학 클럽 지원금 프로그램은 한국어, 한국문화, 한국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한국 유학의 꿈을 실현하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 유학 관련 클럽에서 활동하는 고등학생 또는 대학원생들은 클럽 단위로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구월 구일까지 이메일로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 천 달러 내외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도교사 또는 교수, 학생 리더십을 포함하여 클럽 멤버 최소 다섯 명이며 한국 또는 한국 유학 관련 활동을 목적으로 한 클럽, 예를 들면 한국어 한국문화 클럽, 토픽 학습 모임, 한국 연구 모임 등 자세한 사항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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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 이 씨 엘 에이 점 오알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한편 강전훈 원장은 한국 유학클럽 지원을 통해 미국 학생들이 한국의 대학, 문화, 역사와 친숙해지고 한국 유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